버스 정류장에 앉아 있었는데 그날 밤 내 인생이 완전히 변할 줄은 몰랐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지은이고 스물여덟 살입니다. 저는 경상남도 진주라는 작은 도시에서 자랐고 오랜 시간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고향에 잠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바쁜 일상과 끝없는 경쟁 속에 지쳐 있을 때 우연히 탄 심야버스에서 뜻밖의 만남이 시작됐죠. 그날 밤 저는 그저 조용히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긴 여행길을 보내고 싶었어요. 진주 고속버스터미널은 밤 늦은 시간이라 한산했습니다. 버스는 출발을 앞두고 있었고 저는 조용한 뒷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마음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긴 여행길이라 다리를 뻗을 공간이 필요했거든요. 그때 옆자리 창가에 누군가 앉을까 봐 몰래 걱정했지만 동시에 혹시 자리가 비어 있을까 기대도 했죠. 그런데 그가 나타났어요. 그는 버스 통로를 따라 걸어오며 짐을 조심스레 올리고 앉았어요. 그의 이름은 현우였고 키가 크지 않았지만 묘한 아우라가 있었어요. 그의 차분한 눈빛과 조용히 주변을 살피던 모습이 저를 사로잡았죠. 그는 부드럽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저기, 여기 괜찮을까요? 라고 물었고 저는 웃으며 네, 여기요 라고 대답했어요. 순간 가슴이 조금 내려앉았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으려 노력했죠. 현우는 거리를 두고 앉았지만 그의 존재감은 점점 더 커져만 갔어요. 우리는 서로 인사를 나누고 고향 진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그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라고 했고 저도 마찬가지였죠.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낯선 사람과의 어색함 대신 묘한 친밀감이 생겼어요. 버스가 천천히 출발하며 도시의 불빛이 멀어졌고 어둠 속으로 우리를 데려갔죠. 저는 평소 낯선 사람과 쉽게 말을 나누지 않는 편인데 현우와는 달랐어요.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따뜻한 눈빛이 저를 편안하게 만들었거든요. 우리는 낮은 목소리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고 어느새 밤 깊은 시간이 되었어요. 지금까지 숨겨왔던 내 마음 한켠을 그에게 조금씩 열어보였고 그는 조용히 내 이야기에 귀 기울였어요. 나의 고향에서 벗어나야만 했던 이유, 그리고 그리운 가족들에 대한 마음을 솔직히 털어놓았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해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고 나도 그에게서 위로를 받았어요. 그날 밤 버스 안에서 일어난 이 이야기는 평범한 여행이 아니었어요. 그 순간부터 무엇인가 특별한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죠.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울리는 그 느낌, 그 밤의 시작을 잊을 수 없을 거예요.
버스가 출발하자 진주 고속버스 터미널의 불빛이 점점 멀어져 갔어요. 나는 창문 너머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도시의 모습에 눈길을 주면서도 옆자리 현우와 나누는 대화에 점점 빠져들고 있었죠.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차분했고 그가 말하는 모든 단어는 마치 나를 위한 이야기처럼 다가왔어요. 지은 씨, 서울에서 오랜 시간 지냈다면서요? 왜 갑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게 된 거예요? 현우가 물었어요. 나는 잠시 망설였지만 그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고 마음을 열기로 했죠. 사실 서울 생활이 너무 힘들었어요. 늘 바쁘고 경쟁이 심해서 숨 쉴 틈이 없었죠. 그래서 잠시 고향에 내려와서 마음을 정리하려고요. 내가 말했어요. 그의 눈빛이 부드럽게 변하며 고개를 끄덕였죠. 나도 비슷해요. 도시 생활이 편리하긴 하지만 가끔은 고향의 조용한 풍경과 가족의 따뜻함이 그리워지더라고요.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보다가 다시 나를 쳐다봤어요. 우리의 대화는 점점 더 깊어졌고 나는 그동안 혼자서 품고 있었던 생각들을 하나둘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꿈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했던 나날들, 그리고 고향에 대한 미안함과 그리움까지. 현우는 가끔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했고 그의 따뜻한 미소는 나에게 큰 위안이 되었죠. 버스 안은 조용했고 다른 승객들은 대부분 잠들었어요. 하지만 나는 현우와의 대화에 집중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죠. 그의 목소리가 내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느낌이었어요. 내가 말을 멈출 때마다 현우가 미소 지으며 말을 이었어요. 지은 씨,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면서도 좋네요. 나는 그의 말에 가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때부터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조금씩 더 나누기 시작했어요. 어린 시절 추억, 좋아하는 음악, 꿈꾸는 미래에 대해. 그 모든 순간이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친구와의 대화처럼 자연스러웠어요. 나는 이 밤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긴 여행길에 만난 낯선 남자와의 대화가 이렇게 내 마음을 흔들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알았어요. 이번 여행이 단순한 귀향이 아니라 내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될지도 모른다는 걸. 그날 밤, 버스 안은 조용했고 창밖 어둠만 가득했지만 내 마음속에선 작은 파도가 끊임없이 일렁이고 있었어요.
현우와 나눈 대화가 점점 더 깊어질수록 나는 그와 나 사이에 특별한 무언가가 싹트고 있음을 느꼈죠. 지은 씨, 왜 그렇게 오랫동안 고향을 떠나 있었어요? 현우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나는 잠깐 숨을 고르고 대답했죠. 서울에서의 삶은 나에게 너무 많은 것을 요구했어요. 꿈을 좇는다는 명목으로 내 자신을 잃어버린 기분이었죠. 그래서 떠나야만 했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말을 이었어요. 나도 그런 적 있었어요. 도시의 빠른 속도와 경쟁은 때로 인간답게 사는 걸 어렵게 만들죠. 그의 말에 나는 묘한 동질감을 느꼈어요. 버스의 희미한 조명 아래 현우의 얼굴이 한층 더 부드럽게 보였어요. 그는 검은색 가죽 재킷을 입고 있었고 손목에는 은색 시계가 반짝였죠. 나는 나도 모르게 그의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에 시선을 뺏기고 있었어요. 그의 눈썹 아래로 내려온 짙은 눈동자가 나를 가만히 바라보며 숨겨진 이야기를 꺼내기를 기다리는 듯했어요. 나는 긴장한 듯 무릎을 꼬고 앉아 있었지만 동시에 그의 존재가 점점 더 편안하게 느껴졌어요. 그가 건넨 미소는 따뜻했고 그 미소 속에 담긴 무언가에 나는 끌리고 있었죠. 고향에 다시 돌아오는 게 쉽진 않았을 텐데 용기가 대단해요. 그가 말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용기라기보다는 필요했던 것 같아요. 내 자신을 다시 찾기 위해서. 그때 버스가 도로의 굴곡을 따라 흔들리면서 현우가 살짝 몸을 내 쪽으로 기울였어요. 그 순간 그의 향기가 코끝에 스며들었고 나는 가만히 숨을 들이켰어요. 그의 옆모습은 어딘지 모르게 익숙하면서도 신비로웠죠. 지은 씨, 우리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이야기하는 것도 흔치 않네요. 그가 부드럽게 웃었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요. 마치 오랜 친구와 대화하는 기분이에요. 라고 답했죠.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다시 말을 꺼냈어요. 혹시 이런 기분 느껴본 적 있어요? 낯선 사람과 단 몇 시간 만에 이렇게 가까워진다는 것. 나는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저으며 없었어요. 오늘이 처음이에요. 라고 솔직하게 말했어요. 그 순간 버스 안에 흐르는 공기가 조금 달라졌어요. 그와 나 사이에 놓인 보이지 않는 벽이 조금씩 허물어지는 듯했죠. 나는 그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특별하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느끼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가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는 몰랐어요. 이 여행이 단지 고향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가 될 거라는 것을.
버스가 어둠 속 도로를 따라 흔들리며 달리고 있었어요. 나는 현우와 나란히 앉아 창밖 어둠과 버스 실내의 미약한 불빛 사이에서 그와 나눈 대화에 깊이 빠져 있었죠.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워 내 마음을 천천히 녹여냈어요. 지은 씨, 서울에서의 생활은 어떤가요? 현우가 물었어요. 나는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하다가 천천히 대답했어요. 힘들었지만 많이 배웠어요. 하지만 마음 한켠이 늘 허전했죠. 그래서 고향에 내려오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는 내 말을 조용히 듣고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도시 생활은 자주 사람을 외롭게 만들죠. 그의 말에 나는 어느새 마음이 놓였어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사이 버스는 점점 한적한 시골길로 접어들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논밭과 작은 마을들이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났죠. 나는 잠시 창문에 얼굴을 기대고 고향의 풍경을 떠올렸어요. 현우 씨, 당신은 진주에서 계속 살았어요. 내가 물었어요. 그는 잠깐 미소 지으며 아니요. 나도 서울에서 몇 년 동안 일했죠. 하지만 가족이 그리워서 다시 돌아왔어요. 나는 그가 보여준 그리움의 표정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가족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우리의 삶에 무게를 더하는지. 그 순간 나는 내 마음 깊은 곳에 숨어있던 감정들이 조금씩 드러나는 걸 느꼈죠. 현우는 편안한 자세로 앉아 있었고 그의 손목에 감긴 은색 시계가 버스 조명에 반짝였어요. 나는 그의 작은 손가락 움직임과 그가 가끔씩 내게 던지는 따뜻한 시선에 집중하며 그의 존재가 점점 더 내 삶에 스며드는 것 같았어요. 지은 씨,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이 쉽진 않을 텐데 용기가 대단해요. 그가 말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용기라기보다는 나 자신을 찾기 위한 필요였어요. 그는 살짝 몸을 내 쪽으로 기울였고 나는 그의 향기가 코끝에 스며드는 걸 느꼈어요. 그 순간 나는 그의 옆모습에 빠져들었고 그가 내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다는 걸 깨달았죠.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이야기하는 것도 드문 일이네요. 그가 부드럽게 웃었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요. 마치 오랜 친구와 대화하는 기분이에요. 라고 답했죠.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고 나는 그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평범하지 않다는 걸 알았어요. 그때 버스가 갑자기 굴곡진 길을 지날 때 미세하게 흔들렸고 현우가 내 손을 가볍게 잡았어요. 그 부드러운 손길에 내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춘 듯 느껴졌죠. 나는 몰랐어요. 그 작고 소중한 순간이 우리 둘 사이의 이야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이라는 걸.
버스가 어두운 산길을 천천히 달리고 있을 때 나는 현우가 내 손을 살며시 잡았다는 사실에 아직도 가슴이 뛰고 있었어요. 그의 손길은 따뜻했고 그 순간 나는 마치 세상 모든 소음이 사라지고 오직 우리 둘만 존재하는 듯한 착각에 빠졌죠. 손이 맞닿은 채로 우리는 잠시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어요. 그의 눈동자 속에서는 부드러운 빛이 반짝였고 나는 그 깊은 눈빛에 마음이 끌렸어요. 버스 안의 희미한 조명 아래 그의 얼굴은 더욱 선명하게 다가왔고 나는 어느새 그의 옆에 기대고 싶다는 생각을 했죠. 지은 씨, 괜찮아요? 현우가 조용히 물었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네, 아주 편안해요 라고 대답했죠. 그가 내 어깨에 살짝 기대오면서 나는 그 따뜻함의 안도감을 느꼈어요. 그 순간 버스가 작은 굴곡을 지나며 부드럽게 흔들렸고 우리는 자연스럽게 서로 가까워졌어요. 내 머리가 그의 어깨에 닿자 그는 살며시 미소 지으며 이렇게 가까이 있으니 마치 오랜 친구 같아요 라고 속삭였어요. 나는 그의 목소리가 피부를 타고 전해지는 따뜻함에 몸이 살짝 떨리는 걸 느꼈고 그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어요. 그의 검은 머리카락이 희미한 빛을 받아 반짝였고 그의 입술은 부드러운 미소로 살짝 올라갔죠. 왜 이렇게 편안한 걸까요? 내가 속삭였어요. 그는 내 손을 꼭 잡으며 아마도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기 때문 아닐까요? 라고 답했어요. 그의 말에 나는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고 이 밤이 계속되길 바랐어요. 우리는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삶에 대해 조금씩 더 알아갔죠. 그는 진주의 작은 농가에서 자랐고 가족과의 추억이 많다고 했어요. 나도 고향의 풍경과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털어놓았죠. 버스가 점점 고향에 가까워질수록 내 마음도 복잡해졌어요. 이 짧은 만남이 앞으로 내 인생에 어떤 의미가 될지 아직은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건 그가 내 삶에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죠. 도착하면 연락할 수 있을까요? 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현우는 내 눈을 바라보며 물론이죠. 이 밤이 끝나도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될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 말에 나는 안도감과 설렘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고 앞으로 펼쳐질 우리의 이야기에 마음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어둠 속에서 버스는 계속 달렸고 나는 그와 함께한 이 순간들이 평생 잊히지 않을 것임을 알았죠. 그 밤, 우리 둘만의 은밀한 이야기가 그렇게 시작되었어요.
버스가 고향 마을 근처를 지나가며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창문을 스치자 나는 그동안 겪은 모든 일이 믿기지 않아 고개를 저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낯선 사람과 단 몇 시간 만에 깊은 연결감을 느낄 수 있었을까요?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의문과 설렘이 뒤섞여 있었죠. 현우와 나눈 대화와 손길, 그리고 그 부드러운 미소까지 모든 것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나는 이 만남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혹시 잘못된 선택은 아닐지 걱정도 되었죠. 내가 좀 더 일찍 고향에 돌아왔더라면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었을까? 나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어요. 그동안 서울에서 외롭게 지내면서도 이런 연결을 간절히 원했음을 깨달았죠. 만약 그때 창가 옆자리가 비어 있었다면 나는 혼자서 긴 시간을 보내며 마음을 닫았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가 나타났고 나는 내 마음을 조금씩 열 수 있었죠. 그가 내 옆에 앉지 않았다면 이런 따뜻한 순간들은 오지 않았을 거예요. 나는 가만히 생각했어요. 어쩌면 우리 둘 다 고향에 돌아오는 길 위에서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있었던 것일지도 몰라요. 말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동시에 나는 고민했어요. 이런 감정이 너무 빨리 찾아온 건 아닐까? 아직 서로에 대해 많이 알지 못하는데 너무 깊게 빠져든 건 아닐까? 어떻게 하면 이 감정을 지키면서도 현실을 마주할 수 있을까? 현우가 내 손을 잡았던 그 따뜻한 순간이 자꾸 떠올라 나는 미소를 지었어요. 그 미소 속에는 앞으로 다가올 불확실함과 기대가 함께 담겨 있었죠. 만약 우리가 다시 만나지 않는다면 이 모든 순간은 어떻게 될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지만 나는 그보다는 만나게 될 가능성을 믿고 싶었어요. 운명이 우리를 다시 불러줄지도 모른다는 기대 말이에요. 그날 밤 나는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작은 희망이 피어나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그 희망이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시작임을 알았죠. 하지만 나는 아직 몰랐어요. 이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앞으로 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운명적인 사건의 서막이라는 것을. 버스가 산길을 굽이굽이 돌며 어둠 속을 달릴 때 갑자기 현우가 내 손을 꽉 잡으며 조용히 말했다. 지은 씨, 사실은 나에게 말하지 않은 게 있어요. 나는 깜짝 놀라 그를 바라봤어요. 평온하던 분위기가 갑자기 무거워졌죠. 그가 깊은 숨을 내쉬며 이어 말했어요. 나는 진주를 떠난 지 꽤 오래됐지만 돌아온 이유가 단순히 가족 때문만은 아니에요. 사실 나는 여기서 중요한 일을 해결해야 해요. 그리고 그 일 때문에 위험에 처해 있을 수도 있어요. 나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이해가 가지 않았고 동시에 두려움이 스며들었어요.
그가 내 옆자리에 앉아 조용히 나누었던 대화와 따뜻함이 한순간에 낯선 느낌으로 바뀌었죠. 위험이라니 무슨 일이에요? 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현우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다. 오래전부터 풀리지 않은 가족 간의 갈등, 그리고 그와 얽힌 비밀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돌아온 거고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모두가 위험해질 수 있어요. 나는 그의 이야기에 충격을 받았지만 동시에 그가 나에게 솔직해진 것에 고마움을 느꼈어요. 하지만 불안감이 마음 한켠을 무겁게 짓눌렀죠. 지은 씨, 나에게는 이걸 감출 이유도 도망칠 이유도 없어요. 그래서 당신에게 말하고 싶었어요. 내가 처한 현실을 이해해주길 바라고 혹시라도 위험해질 때 함께 있어줬으면 해요. 그의 진심이 느껴졌지만 나는 아직 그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버스 안 공기가 갑자기 무거워졌고 나는 숨을 깊이 들이쉬며 마음을 가다듬으려 애썼어요. 그가 말한 위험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고 나는 그가 어떤 인물인지 그리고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가 내 옆에 있다는 사실만큼은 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나는 그의 존재가 더욱 소중하게 느껴졌죠. 이 모든 게 무슨 뜻인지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예요. 현우가 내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나는 그의 손을 꼭 잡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나는 평범한 여행이 아닌 예상치 못한 미스터리와 위험이 도사리는 새로운 이야기에 발을 들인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죠. 현우가 내 손을 꼭 잡은 채로 숨을 고르자 버스 안은 무거운 침묵에 잠겼어요. 그의 고백은 내 마음 깊숙이 파고들었고 나는 그 의미를 곱씹으며 혼란스러웠죠. 하지만 그의 눈동자 속에 담긴 진심과 결의는 분명했어요. 지은 씨, 내가 말하지 않은 게 더 있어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어요. 나는 긴장한 채 그를 바라보았어요. 내가 돌아온 이유는 단순한 가족 문제를 넘어서 오래전부터 숨겨져 있던 비밀과 맞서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그 비밀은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이 마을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죠. 나는 숨이 막힐 듯한 기분이 들었지만 동시에 그의 말에 집중했어요. 그 비밀이 뭐예요? 왜 그런 위험에 처해 있는 거죠? 나는 조심스레 물었어요. 현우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떴어요. 한때 우리 가족은 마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과거의 실수와 갈등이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실수 때문에 누군가가 우리를 노리고 있죠. 난 그걸 막기 위해 돌아온 거예요.
나는 그의 말을 듣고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마치 한 편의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이었죠. 하지만 동시에 그가 위험에 처해 있다는 사실에 걱정이 밀려왔어요. 내가 당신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우리가 이제부터 함께 헤쳐나가야 할 일이 많다는 뜻이에요. 그가 내 손을 더욱 단단히 잡으며 말했어요. 나는 그 순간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이 낯선 남자와의 만남이 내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올 거라는 걸 직감했죠. 버스는 어둠 속을 달렸고 우리 둘 사이의 공기는 더욱 긴장감으로 가득 찼어요. 하지만 나는 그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신비한 용기를 얻었어요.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하자. 현우가 나지막이 속삭였어요. 나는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속 깊이 다짐했죠. 그날 밤, 나는 단순한 여행이 아닌 위험과 비밀이 얽힌 미스터리 속으로 빠져든 것을 깨달았고 그 끝이 어디일지 전혀 알 수 없었어요. 그리고 그 미스터리의 중심에는 현우가 있었다는 사실도. 버스가 어둠 속을 달리면서 현우와 나 사이에 흐르는 공기는 점점 더 뜨거워졌어요. 그의 고백이 내 마음을 흔들었지만 동시에 나는 그 위험 속에 함께 뛰어들고 싶다는 이상한 충동을 느꼈죠. 지은 씨, 우리가 마주할 일은 상상 이상일 거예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무게감이 실려 있었어요. 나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숨죽였어요. 그 순간 버스 안 조명이 깜빡이며 갑작스러운 정전이 찾아왔어요. 순간적인 어둠 속에서 심장 뛰는 소리만이 선명하게 들렸죠. 이게 무슨 일이야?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현우는 주변을 살피며 조용히 말했다. 누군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둠 속에서 느껴지는 긴장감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어요. 나는 그의 손을 더 꽉 잡으며 이 순간이 단순한 여행이 아닌 목숨을 건 싸움의 시작임을 직감했죠. 우리가 마주할 진실은 상상 그 이상일 거예요. 그는 다시 말했다. 나는 그 말에 등골이 서늘해졌지만 동시에 그의 곁에 있다는 사실에 위안을 느꼈어요. 버스가 불안하게 흔들리며 어둠 속을 달릴 때 나는 앞으로 다가올 운명의 파고를 견뎌낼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 순간 창밖에서 희미한 불빛이 반짝였고 그 빛은 마치 우리를 기다리는 무언가처럼 다가왔어요. 나는 현우와 눈을 마주치며 조용히 속삭였어요. 이제 끝까지 가야겠죠? 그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그럼요. 지은 씨, 함께라면 어떤 어둠도 두렵지 않아요. 그날 밤, 우리는 운명의 소용돌이 한가운데에 서 있었고 그 중심에서 모든 것이 극적으로 변해가고 있었어요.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절정으로 치닫고 있었죠.
버스가 어둠 속을 지나가며 창밖으로 희미한 새벽빛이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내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고 현우의 손이 내 손을 꽉 감싸고 있었죠. 그 밤의 긴장과 설렘이 아직도 내 온몸에 퍼져 있었어요. 지은 씨, 우리가 마주할 진실은 예상보다 훨씬 복잡할 거예요. 현우가 조용히 말했어요. 나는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죠. 버스가 서서히 진주 시내에 가까워지자 나는 마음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끓어오르는 것을 느꼈어요. 그동안 숨겨왔던 이야기들과 비밀들이 곧 드러날 거라는 예감이 들었죠. 현우가 내 손을 살며시 쥐며 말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우리 둘 다 이 길을 선택했으니까 끝까지 함께 가야 해요. 나는 그 말에 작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이 밤이 끝나도 우리는 끝나지 않을 거예요. 버스가 종착역에 도착했고 우리는 함께 내렸어요. 밖은 아직 어둠이 완전히 걷히지 않은 새벽이었지만 내 안에는 새로운 빛이 가득했어요. 현우가 내게 다가와 귓가에 속삭였어요. 곧 다시 만나요. 지은 씨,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나는 그 말에 가슴이 뛰었고 앞으로 펼쳐질 미지의 여정에 대한 기대와 두려움을 동시에 느꼈어요. 그날 밤, 한순간의 만남이 내 인생을 완전히 바꾸었고 숨겨진 진실과 미스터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죠. 이제 나는 알았어요. 우리 앞에 놓인 길은 평탄하지 않을 것이고 그 끝에는 상상할 수 없는 비밀이 숨어 있다는 것을. 하지만 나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현우와 함께라면 어떤 어둠도 헤쳐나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다음에 밝혀질 진실이 무엇일지 그 답을 찾기 위한 여정이 곧 시작될 거예요. 당신도 함께할 준비가 되었나요?